이렇게 저희 교회에서 이렇게 모임을 갖게 가지, 가지신 것도 오히려 제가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너무나 귀한 선교사님들 이렇게 오셨는데, 음, 제가 어, 목사님, 저희 목사님 아직은 아직 시간이 많이 지나지 않아가지고 <laughs> 제가 우리 목사님 이름만 누가 이렇게 거명해도 제가 마음이 이렇게 자꾸 무너지고 또 어, 여러분들 뵈도 우리 목사님 뵌 것 같아서 또 어, 마음이 무너지고 <laughs> 그래요. 예배 내내도 좀 그랬는데 <clears throat> 어, 제가 어, 부탁드렸어요. 인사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. 그래서 저희 목사님 작년 어, 십이월 어, 이 주 동안 어, 세인트 헬리어 어, 아이씨유에 계실 때 많이 기도해 주신 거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제가 선교사 협의회에 짧은 글로 인사를 드렸지만 이렇게 또 오셨으니까 인사를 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기도 정말 열심히 해주신 거 너무 감사드렸고 또 조문 때 또 멀리서도 와주셨고 장례 때도 어, 직접 오시거나 또 줌으로 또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 제가 음, 저희 목사님 소천하시고 나서 두 가지에 대해서 음, 깨달은 점이 있는데 잠깐만 나누겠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먼저는 사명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과 또 부부관계에 대해서 목사님 소천하시고 나서 너무 어, 깨달았는데 정말 어, 하나님께서 저희 목사님은 이제 음, 이십 대부터 어, 그 콜링을 많이 받으셨어요. 저희 목사님 그 섬기던 그 교회가 이제 부흥사 담임 목사님이 부흥협회 회장 목사님 하실 정도로 뭐 죽은 여자도 살리시고 그런 은사와 기적이 많이 나타나시 행하셨던 그런 목사님이시기 때문에 뭐 하여튼 그런 은사 집회 이런 걸 많이 하면은 어, 그 목사님들이 이제 기도해 주시잖아요. 그러면 이제 저희 목사님은 그때 뭐 삼십 대 초반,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이었을 때 그, 그 콜링 기도를 많이 받으셨대요. 근데 본인은 정작 그 생각이 없으니까 그거를 계속 reject를 하신 거예요. 그리고 자기는 이제 평신도와 목회자 사이에 중간 역할을 잘 감당하겠다 이렇게 하셨는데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와서 이제 하나님께서 목회자로서 훈련을 많이 시키셨어요. 납작 엎드리게, 순종하게. 그래서 이제 결론은 나중에 그 목회자로서 이제 소원, 서원을 드리고 이제 신학을 공부를 하시고 했는데, 예, 그 사명이 얼마나 귀한 사명인지, 예, 너무나 깨닫고, 어, 오늘 아침 어, 먼저 오신 그 사모님이랑 얘기를 했는데, 예, 저희 목사님 사명이 다 하셨기 때문에 사명을 다 끝내시고 하나님께 가셨다고 생각하시라고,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예, 하나님의 사명을 다 하셨다는 것은 너무나 영광스러운 건데, 제 마음으로는 아유, 하나님이 저희 목사님께 사명을 좀 더 많이 주시지 왜 이렇게 빨리 끝내셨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이 감당하시는 그 사명이 얼마나 귀한 사명인지, 또 그 남은 사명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실되게 잘 감당하시기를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먼저 저희 목사님은 지금은 좋으시겠죠. 그곳에 계시니까. 그러나 여기서 하나님께서 다시 부르실 그때까지 여러분들의 그 남은 사명이 얼마나 귀하고 또 우리 사모님들의 그 사명이 얼마나 귀한 사명인지, 예, 그것들을 깨달으시고, 어, 나중에 깨달으시는 거는 too late, 너무 늦는 거죠. 지금 그 사명들이 감당할 수 있는, 있을 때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하시면 어, 정말 어, 어, 하나님께 귀하고 복된 그 면류관을 더 많이 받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그, 어, 부부관계, 저는 정말 저희 목사님, 음, 가시고 나니까 이 부부관계가 정말 두 사람이 한 몸이었다는 것을 음, 너무나 절실하게 깨닫는 거예요. 아, 우리 목사님이 나의 반쪽이었구나. 그것을 살 때는 몰랐어요. 정말, 어, 왼수다 이렇게 생각하고 막 <laughs> 살 때도 많잖아요. 아, 왼수다 막 이렇게. 그, 그러나 그거는 뭐, 음, 저희가 하는 소리지만 정말 이 두 사람이지만 또 성격도 안 맞고 뭐 사고 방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안 맞지만 결론적으로 어, 부부는 한 몸이다. 그거를 제가 너무나 절실하게 깨달았어요. 그래서, 어, 그리고 또, 어, 그 에베소서에서 또 성경 말씀에서 그 부부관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, 예, 그것도 너무 늦었죠. <laughs> 그런데 정말 우리 사모님들은 목사님께 정말, 어, 순종하시고, 어, 또 아브라함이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고, 어, 그렇게 섬겼던 것처럼 저희 목사님 맨날 그 얘기를 하시는 거야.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섬긴 것처럼 <laughs> 주로 섬기라고. 제가 <laughs> 어, 그랬는데 그렇게 못 섬겼던 것도 너무나 후회되고, 예. 또 목사님들은 연약하신 사모님들을 정말 잘, 예, 아껴주시고, 그 아껴주시지 않으실 때 기도가 막힌다고 그러잖아요. 여러, 목사님들의 그 기도가, 예, 막힙니다. 기도해보셨자 소용이 없으세요. 사모님들을 안 위해 주시면은 기도해보셨자 소용이 없어요. 그 기도가 막힌다고 하셨기 때문에.
그래서 정말 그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그 소명들을, 어, 아니 그, 어, 관계를 귀중히 여기시고 정말 이 땅에서 사실 때 정말, 어, 음, 인꼬부부처럼 그렇게 지금 부부관계가 혹시 안 좋으시다거나 자기의 짝을 귀하게 여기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귀중하게 생각하시고 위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정말, 어, 어, 후회 없는 그런 사랑을 어, 나누시고 또 소유, 소유 공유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또 여러분들 이렇게, 어, 선교사 소명은 부르심 중에 부르심이라고 그러잖아요. 여러분들 목사님들을 목사님으로 주의 종으로 부르셨고 그 다음에 또 선교사로 또 부르셨잖아요. 가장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이렇게 만나 뵙게 되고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그 사역 우리 안 목사님 오늘 말씀이 구구절절이 예, 너무나, 어, 정말 옳은 말씀이시더라고요. 제 마음에 이렇게 구구절절이 다가와서 하나님께서 저도 선교사로 부르시나. <laughs> 어, 근데 저는 그래요. 목사님도 그렇고 저희도, 저도 그렇고 이 지역에 선교사로 부르셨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이 지역을 위해서. 어, 그 아펜셀러 목사님이 처음에 우리 한국에 왔을 때 주여 이 조선을 보시옵소서, 이 암흑의 땅인 조선을 보시옵소서 하는 그 기도가 있잖아요. 근데 그분들이 뿌려놓은 그 기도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백오십 년 만에 큰 부흥을 이뤘던 것처럼 저는 그 기도를 생각하면서 이 지역을 위해서 기도해요. 그래서 지금은 이 지역이 복음화되지 않지만 우리가 하는 그 기도의 씨로 또 매일 드리는 이 기도의 씨로 이 지역에 언젠가는 복음화될 것이다. 이 지, 이 그린랜이 야, 좌우 양쪽에 그 들어서 있는 모든 집들마다 그 영혼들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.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그 아펜셀러가 드렸던, 선교사님이 드렸던 그 기도처럼 저희가 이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런 면에서는 우리도 음, 선교사다, 저희도 선교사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전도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, 음, 근데 제가 이렇게 오늘 히팅을 했는데 히팅이 안 틀어진 것 같아요. 교회가 <laughs> 따뜻하지가 않은데 죄송하고. 하여튼 여러분들 어, 언제든지 교회를 사용하시고 장소가 필요하시면 저희 교회를 사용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네.